자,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했습니다. 그 예레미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참으로 격동의 시대, 그리고 참으로 고통스러운 시대를 살았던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남유다가 망하기 얼마 전부터 계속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이렇게 살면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나라가 어떻게 해요? 망할 것이다. 계속 선포하죠. 자, 그리고 또 나라가 망한 이후에도, 나라가 망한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심판하셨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나라가 멸망하였는가에 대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시, 당시 이방 세계의 세계관은, 이방 세계의 세계관은 신과 민족을 동일하게 여겼어요. 그 운명 공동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어떤 민족 또는 어떤 부족이 어떤 신을 섬겨요. 그러면 이 신의 흥, 망, 성세와 함께 그 민족의 또는 부족의 흥망성쇠가 연동이 되어진다, 연결이 되어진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이 망했어요. 이스라엘이 망했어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그 전부터 이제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 이렇게 살면 그 땅이 너희를 토해낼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너희가 예? 아주 그냥 심판을 받아서 나라가 망할 것이다. 그렇게 계속해서 예언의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그 주변 민족의 세계관, 가치관에 이렇게 물들어 있었죠. 물들어 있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예? 나라가 망했어요. 그러면 누구 때문이에요?
나라가 망했어. 그럼 누구 때문이야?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뭐라고 얘기해요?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해요? 불순종해서 나라가 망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선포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당시에 이방 민족의 세계관에 물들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냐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과 그 신을 믿는 민족이나 부족의 운명은 같이 간다 그랬죠. 그러니까 자기 나라가 망했어. 자기 나라가 굉장히 힘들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어. 그러면 누가 부족해서, 누가 별 볼 일 없어서 자기네가 지금 이렇게 고생한다? 자기네가 믿고 있는 신이 부족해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고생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신이 죽었으므로 우리 민족이 어떻게 해요? 지금 멸망하게 되었다. 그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너무너무 이게 이제 안타까웠던 거예요. 안타까웠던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어떠한 생각에 따라서 신의 운명이, 하나님의 운명이 좌지우지되는, 그 좌지되지, 좌지우지되는 그러한 분이 아니잖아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초월에 계신 하나님, 절대 지존에 스스로 계신 하나님이신데, 예? 예, 믿습니까? <laughs> 근데 그 당시에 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그 당시에 이제 바벨론이란 나라가 있었어요. 바벨론이란 나라에 그 신이 뭐냐, 말뚝이라는 신이 있었어요. 이름도 지금 되게 웃겨. 말뚝이야. <laughs> 마르둑, 말뚝. 그러니까 이제 바벨론이 망하니까 누구도 망했다? 말뚝도 망했다. 죽었다. 이제 그렇게 그 당시에 세계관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들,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입장에서 너무너무 답답한 거야, 인간들이. 니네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이게 벌써 우리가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푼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에 보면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살면 나라가 망할 것이다. 아주 수백 년 전부터 그렇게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은 자꾸만 엇나가고 있는 거예요. 신이 별 볼 일이 없어서, 신이 운명을 다해서 우리 민족이 지금 요 모양 요 꼴이 됐고, 우리가 살 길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살 길을 찾으려면 지금 막 흥왕하고 있는 신을 섬기거나 어떻게 해요? 지금 막 잘 나가는 나라와 어떻게 해요? 조금 더 친하게 지내서, 좀 더 친하게 지내서 자기네가 처한 이 운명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극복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다시 이따가 좀 설명을 하겠지만 그 당시에 그래서 이스라엘의 조정, 그러니까 이제 정부죠, 정부. 이 정부 안에서, 조정 안에서 엄청난 논쟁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예? 우리나라 구한말에 예? 엄청난 논쟁이 있었어요. 우리 민족이 살 길은 뭐예요? 일본과 친하게 지내야 된다. 우리 민족이 살 길은 청나라와 어떻게 해요? 친하게 지내야 된다. 또 어떤 사람은 러시아하고 친하게 지내야 된다. 미국과 친하게 지내야 된다. 뭐 이러면서 뭐예요? 나라가 엉망진창 아니었습니까? 근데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열렬히 선포하고 있던 이 시점이 지금 이런 상황이었어요. 나라가 망하는데 나라가 망하는 그 이유를 자꾸만, 예? 그 자기 자신 안에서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한 이스라엘 민족의 패역함에서 찾고 회개하기는커녕 자꾸만 우리가 여기에 붙어야 된다. 하나님은 죽었으니 뭐 여기를 뭐 믿어야 된다. 뭐 이딴 소리 해가면서 나라가 굉장히 어지러웠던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멸망의 이유라는 거예요. 멸망의 이유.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곧 이제, 이제 쪽박을 차고 이제 아주 심각한 지경에 나라가 망해서 아주 심각한 이 상황에 처하게 될 터인데 그 원인이 두 가지로 요약해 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그 보면 일타 강사들은 요약을 정리를 잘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예? 그 일타 강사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스라엘 나라가 멸망하게 된 그 이유를 두 가지로 그냥 딱 쪽집게처럼 예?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뭐예요? 그들이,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수에 근원된 나를 버린 것. 그리고 스스로 웅덩이를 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생수에 근원된 나를 버린 것, 하나님을 버린 것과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팠던, 팠다는 거예요. 물웅덩이, 물웅덩이를 팠는데 그거는 뭐예요? 물을 가둘 수 있는 엉덩이, 웅덩이에요? 아니면 물을 가두지 못하는 웅덩이에요? 엉덩이, <laughs> 잠깐만, 웅덩이. <laughs> 웅덩이에요?
예, 물을 가, 이게 터진 웅덩이라는 거예요. 터진 웅덩이. 이게 두 가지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는 신이 죽었기 때문에. 예? 너희들이 지금 그 별 볼 일 없는 나라에 붙어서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이 두 가지 잘못을, 죄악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렇다. 아주 명확하게 요점 정리를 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보지요. 생수의 근원된 나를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수의, 생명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한 것, 이것이 뭐예요? 예, 나라의 멸망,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을 받게 되는 첫 번째 이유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요, 우상을 자꾸만 단순히 뭐라고 생각해요? 뭐 옛날에 이제 우리 뭐 이렇게 보면 금두꺼비, <laughs> 뭐, 뭐 이제 무슨 그 상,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우상으로 자꾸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우상이라는 말을, 우상이라는 말을 히브리어의 이 우상이라고 어 이제 번역되는 그러한 말들을 쭉 조사해 보면 이 우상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우리는 어떤 상을, 그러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상을 자꾸만 떠올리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의미가 있냐면 nothing, 그러니까 아무것도 실체가 없는, 그러니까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 그것이 이제 우상이라는 거예요. 실체도 없고 아무것도 아닌, 예? 이제 헛개비 같은 게, 우리가 이제 헛개비를 본다 이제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이 우상이다. 무익한 것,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이 우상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상이라는 게 뭐냐면 실체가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사람이, 사람이 자기가 추구하는 어떤 욕망이 있어요. 욕망이 있는데 그 욕망을 어떻게 해요? 무언가에 투영해서 만들어낸 게 뭐예요? 우상이에요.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이제 살아가던 이 구약 시대 같은 경우에는 뭐가 중요합니까? 농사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농사를 잘, 이게 농사, 그러니까 씨를 뿌리고 수확을 잘 거둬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뭐가 중요하냐면 뭐 오늘날에는 뭐 반도체도 중요하고 자동차도 중요하고 뭐 무슨 뭐 에이아이 뭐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 당시에는 당연히 이스라엘 그 땅이, 가나안 땅이 농사짓는 땅이었으니까 농사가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죠. 농사가 굉장히 중요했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먹고 살기 위해서는 씨를 잘 뿌리고 잘 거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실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농사가 잘 되어서 수확이 잘 되어서 잘 먹고 잘 사는 이 마음에 소망이 있다 보니까 그것을 뭐예요? 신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농사의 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바알, 아스다롯. 그러니까 바알과 아스다롯은, 예? 가나안 땅의 주신인데, 주신인데 그게 이제 뭐를 주관하냐 하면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려면 제일 중요한 게 이스라엘 땅 같은 경우에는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 비가 제일 중요해. 비가. 예? 그 당시에 무슨 뭐 큰 저수지가 있는 게 아니고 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시사철 막 흐르는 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당시에 이제 요단강 주변에 흐르는 이 그 시내 같은 것들은 다 건천이었어요. 그래서 우기가 아니면 물이 흐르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서 농사를 잘 지으려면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러니까 수확을 뿌리기 직전, 그리고 수확하기 전에 내리는 시시때때로 내려지는 비가 굉장히 중요했다. 근데 농사를 주관하고 특별히 그 비를 내리는 비를 주관하는 신이 누구냐면 아스다롯과 바알이었어요. 바알은 남자고 아스다롯은 부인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속에 아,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려면 내가 농사를 잘 지어야 되고, 농사를 잘 지으려면 여태까지 내가 믿었던 하나님이 아니라 뭔가 내 마음속의 욕망을 투영해서 바알이라는, 그리고 아스다롯이라는 신을 만들어 놓고 그들을 섬김으로, 예, 그들이 자기에게 농사를 잘 되게 해서, 예, 잘 먹고 잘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 예언서 말씀을 쭉 보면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야, 너희가 지금 먹고 있는 그 포도, 포도주, 그리고 기름, 땅의 모든 소살들을 너희들은 누가 주었다? 바알이 주었다고 생각하는데 바알이 준 것이 아니라 누가 주었다? 하나님께서 주었다라고 계속해서 얘기해요. 성경 읽어보면 다 똑같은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 너희들은 누가 줬다고 생각해? 바알과 아스타롯이 줬다. 근데 선지자들은 뭐라 그래? 아니라고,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을 안 들어. 깨닫지를 못해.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뭐를 내리지 않아요? 예? 뭐를, 엘리야 시대에 뭐를 내리지 않습니까? 비를 내리지 않아. 정신을 못 차리니까. 비를 누가 내린다고 생각해? 바알, 바알이 비를 막 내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삼 년 동안 비를 내리지 않는 그러한 재앙이 이스라엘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예? 그 이제 실제로 그런 이스라엘의 대 기근, 가뭄이 있고 난 다음에 갈멜산에서 뭐예요? 바알신과, 예? 이 엘리야가, 예? 바알 선지자들과 엘리야가 이 영적 전투를 벌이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제 말씀드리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선지자들이 얘기를 했어요. 예? 너희를 정말 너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너희가 있게 하고 그리고 이 땅에서 정말 이 기름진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것은, 예? 바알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만 아니라고 생각한 거예요. 왜? 예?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뭐예요? 자기 안에 뭐가 더 중요해? 예. 예, 마음속에 저렇게 올라오는 욕심, 욕망이 더 중요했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오늘 말씀을 통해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가 너희가 지금 멸망 가운데 이르게 된 것은 생수의 근원된 여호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들은 다른 종교는 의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마음에 욕망을 투영해서 뭔가 만들어낸 그 헛개비, 예? 우상을 섬겼던 것처럼 우리들 역시 이 세상에서 자기의 욕심을 투영해낸 뭔가에 우리가 빠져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뭐 이렇게 늘 얘기하는 것처럼, 아, 뭐 그냥 그 전에 몇 년 전에 이렇게 막 보면 막 집값이 막 올라간다니까. <laughs> 아파트가 신이야. 응? 아파트가 신이야. 그래서 그냥 하루 종일 아파트, 아파트. 그러니까 우리 이제 권사님들이 뭐 이렇게 찬송을 부를 때도 다 같이 삼백십사 동 합시다. <laughs> 예, 막 그런 데잖아요. 예. 그 우스갯소리입니다. 자, 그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속에 생수의 근원 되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쫓고 계시진 않는지 우리가 깊이 돌아보며 오늘 이 말씀대로 생수의 근원 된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는 우리 목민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스스로 웅덩이를 팠다. 웅덩이를 팠다. 근데 안타깝게도 이 웅덩이는 뭐예요? 물을 가두지 못한 터진 웅덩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웅덩이를 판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시 취한 사대주의 정책을 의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마찬가지로 구한말 시대에 우리가 이제 일본의 침략을 받기 전에 받기 전에 바로 그 직전에 보면 나라가 심각하게 힘들었을 때 우리나라 안에 여러 가지 그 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뭐 러시아와 친하게 지내야 된다, 친러파. 일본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우리의 살 길이다, 친일파. 청나라, 중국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살 길이다, 친청파, 뭐 친미파, 뭐 이래가면서 나라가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었어요. 그래서 막 그냥 예? 그 보면 뭐 정변을 일으키고 또 뭐 러시아 뭐 대, 저 영사관으로 가가지고 뭐 며칠 딱 있다가 또 뭐 잡혀오고 뭐 풀려나고 뭐 이런 일들이 막 빈번하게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이 그 이제 우리나라는 열강의 각축, 각축장이었다. 근데 딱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남쪽에 남쪽에 엄청나게 강한 누가 있었습니까? 애굽이 있었고, 북쪽에는 북쪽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예? 이제 두 나라가 있었는데 하나는 앗수르는 앗수르와 바벨론이 있었는데 앗수르는 지는 별, 그리고 바벨론은 뭐예요? 뜨는 별. 뭐 이래가지고 이 앗수르에서 바벨론으로 이 북쪽 지역의 세력이 재편되고 있는 그러한 시기였어요. 그래서 이제 조정 안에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애굽과 친해져야 합니다. 우리가 바벨론과 친해져야 합니다. 아니면 자강파가 있어. 자강파. 무슨 소리냐? 우리는 스스로 힘을 길러서, 예? 우리가 스스로 잘 살 길을 도모해야 한다. 그럼 여기서 한번 퀴즈 내겠습니다. <laughs> 예레미야는, 예? 예레미야는 그냥 딱 잘라서 친애굽파였을까요? 친바벨론파였을까요? 자강파였을까요? 예, 친바벨론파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친바벨론파라고 이렇게 말하는 게 조금 그 어폐가 있긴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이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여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해 있으니, 자, 심박해 있으니 너희들이 그 심판을 각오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누구를 들어 사용하신다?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신다. 그러니까 심판의 회초리로, 심판의 몽둥이로 바벨론을 사용하시기로 하나님께서 이미 결정하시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 길은, 예? 살 길은 이 상황을 극복하고자 애굽과 친하게 지내는 일, 아니면 스스로 자강해야 된다고 하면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의 그 지금 뭐 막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바벨론의 그 그냥 말을 듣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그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그 말씀을 계속 선포했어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지금 심판의 도구로 지금 사용하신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저항하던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갔던 사람들은 다 그래도 바벨론으로 갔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다 어떻게 돼요? 칠십 년이 지나서 돌아오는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사람들은 예레미야를 막 욕했어요. 예? 아니, 저 선지자가 뭐 약을 먹었냐? 진짜 그랬어요. 약을 먹었냐? 왜 바벨론한테 우리가 그, 그 바벨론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저 말을 선포하냐? 막 이러면서 막 엄청나게 예레미야를 욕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 그 당시에 대다수의 힘 있는 사람들이, 예? 높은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다 누구를 의지하자니 애굽을 의지하자 그랬어요. 그 당시에 왕도 그랬고 애굽을 의지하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하게 당하지 않아도 되는 고통을 더 많이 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웅덩이를 팠어요. 이 웅덩이를 파서 우리가 스스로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근데 안타깝게도 터진 웅덩이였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멸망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귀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어려운 때일수록 그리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직면해 있을수록 우리는 누구를 더 의지할 필요가 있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가 그동안 의지했던 하나님 아닌 것들을 다 내어버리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세상에 세 보이는 것을 의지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운명에 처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